우리가 사람을 때리거나 찌르거나 그러면 왜 폭력이냐면요, 경계를 침범해서예요. 내 물리적인 경계의 끝은 피부예요. 의학적으로 내 경계의 마지노선은 피부예요. 예, 내가 누구를 찌르거나 치거나 그러는 것은 내 경계, 그 사람의 경계를 침범하고 침입하고 들어가는 거예요. 이거는 폭력이지요. 심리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. 사람마다 보이진 않지만 바운더리가 있어요. 경계가 있어요. 예, 여기까지가 나고 피부로 나와 네가 구별이 되듯이 그 사람의 경계가 있는데 그걸 침범해서 들어가는 것은 폭력이에요. 돈을 줬어도 내가 폭력인 거예요. 예. 내가 희생을 했어도 폭력인 거예요. 경계를 침범하면요, 내가 그 집에 가서 살림해주고 빨래해주고 저녁상을 수라상을 차리고 와도 그건 폭력인 거예요. 경계를 침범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예. 내가 좋은 것을 줬으니까, 예. 내가 나를 희생해서 뭔가를 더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는 폭력이 아닐 것 같잖아요. 그게 폭력이 아닌 게 아니에요. 폭력이라는 것은 경계를 침범하는 행위인 거죠. 예. 경계에 대한 인식이 없으면 내가 이야기를 많이 들어줬어도 폭력적일 수 있는 거예요. 예. 무엇을 어떤 좋은 거를 줬어도 폭력일 수 있다. 그것을 인식하는 게 어, 내가 본의 아니게 상대방을 침범하고 칼로 찌르고 침입해서 들어가서 그 사람을 심정지 상태로 자기가 소멸되는 상태를 만들 수 있다. 경계에 대한 인식이 없으면. 예, 그래서 심리적 씨피알과 나와 내가 아닌 것 사이의 경계에 대한 인식은 굉장히 중요한 것인 거죠.